이게 제가 그 현질을 좀 금방 하게 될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게 어떤 어떤 팀이냐면
한 달이 지났어요.
뭔데?
이게 제가 백금 팀인데 백금 팀인데 백금 케미를 못 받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한 명이 안 돼요.
이게 현질을 이게 존버타다 보니까 <laughs> 이게
아, 존버 타가지고. 아, 백금팀인데 백금을 못 받는 백금팀. 이러면 진짜 최악이잖아.
네,
능력치는
맞아요.
맞아요.
능력치대로 구리고 신규 특성은 써볼 수도 없었고, 이게 이제 신규 특성을 새로 달아야 되는 차후 특성으로 들어가야 되는 느낌이다
음, 맞아요.
키퍼 보세요.
보니까 골키퍼 급여가 이십칠.
키퍼.
예, 예,
어, 이거 뭐야?
백사십칠 쓰고 계세요.
저 궁금해요. 본인이 프로게이머로서 이 고급여 키퍼 이 정도 정도 되면 진짜 다른가요?
솔, 솔직히 말해주세요.
진짜 소신발언.
그 정도인가 <laughs> 싶지 않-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어느 정도 이상이면 거기서부터는 더 높일 필요가 없다. 한
어.
해적왕 님 감사합니다.
이십이까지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만약 고급여라면.
형님 뒤에 분은 야쿠자 파이터 그분인가요?
저 백사십오 연타 그 형님 아닙니다.
오,
어. 아무튼 이, 한 그럼 본인이 정해질 때 한 이십 정도면은 진짜 높은 쪽에서 가장 좋은 것 같다.
그렇죠. 그 이십 쪽에서는 이제 뭐 금카가 아니라 구 카, 십 카, 십일 카를 요즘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쓰면 될 것 같고 이십칠은 좀 개낀 것 같긴 해요.
아.
제가 봐도 그냥 남아서 쓰는 느낌.
아. 근데 언젠간 진짜 골키퍼 이십칠 쓰면은 그거에 대한 혜택이 있으면 또
그러니까.
맞죠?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골이 너무 안 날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봐.
예. 그러면은 고급여 키퍼 메타가 생기겠죠.
메타. 어.
와.
챔, 챔스 시즌 막 가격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 그럼 오히려 또 그것도 반대로 생각하면은 참 양날의 검이긴 합니다.
아,
맞아요.
예. 자, 아무튼 간에 일단 여기서 어떤 걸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백금아.
어, 일단은 한 명이라도 영입하고 싶어요, 백금을. <laughs> 이게 제 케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백금을.
그래도 홈구 슈발주세가 진짜 개에바예요.
그지 뭐.
홍구슈슈 뭐야, 잠깐만.
예, 돈이 없어가 이게
<laughs> 아니 진짜 저거 슈팅만 보고 한 거거든요?
그러네요. 수비가 그렇다고 월등히 좋은 것도 아니고 약발 사도 아니고
<laughs> 맞아요.
네.
그냥 요거 하나만 쓰는 거네. 요거 하나 보고.
그래서 사실 수미를 다른 선수를 데려오고 풀백으로 돌릴까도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저번에 이비에스 반대서는 십일 카 일 바 잡으면 드린데
어유, 그러면 너무 감사하죠.
근데 이게 잡기가 아마.
어유, 너무 좋습니다. 이비에스가
어? 어 이거 그냥 있네.
하나면 어?
아니 아니.
어 하나면 근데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주덱이면은
되겠는데?
예, 이게
저 정도면 좋지.
어, 너무 좋죠.
요 정도 쓰고 다른 데다 급여 올린다.
플러스 구, 플러스 구 아니에요?
어, 아 맞네요, 맞네요. 백금캠이니까. 어, 그러네.
와, 어이.
오, 이거 좋다.
근데 딱 이 정도만 되면 쓸만할 것 같은데.
어, 십구니까 딱.
그쵸.
그러면 팔 정도가 급여가 또 남아가지고 팔을 또 얻다가 사실 쓸 데가 없어요.
<laughs> 팔을
급여가 보면은.
어, 팔 그냥 주머니 속에 넣어놔야 될 것 같긴 해요.
팔을 이 정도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 교불 써야 돼요.
교불 씨.
교불을 써야 돼. 교불.
질, 즐라탄 교부를 안 돼?
어.
아니 저는 그냥
어, 임대, 임대.
이때는 쓰면 되겠다.
<laughs> 임태규.
삼십팔에서 임대 쓰자.
네, 그래야 될 것 같네.
어, 그러면 되겠네요. 예. 아무튼 간에 뭐 즐라탄 리뷰를 하다가 여기까지 넘어오긴 했는데, 어, 샤이프 거를 뭐 백금카를 영입한다고 생각하고서 한번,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어, 오십오 개가 있으니까 이거를 그럼 저 리셋을 한번 해야 되나요?
어, 그래야겠죠.
후반전에 엘리스시네.
네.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믹슈님, 요거 믹슈님 한번 돌려주세요.
네.
믹슈님이 그래도 선생님이잖아 이제부터. 왜냐면 샤이프님이 믹슈님을 알려줘서 믹슈님이 이번에 챔스까지 도달을 했어요.
아니 근데 저도 챔스에 찍게 만들었어요.
어, 뭐, 뭐 햄버거를 드셨나? 잠시만요. 일단 굴리트를 보면은,
아니, 아니 이게
발성이 거의 방금 파바, 파바로티 형님 그 발성이었는데.
이게 서운하거든요 진짜.
아니 왜냐면 이게 믹슈님이 최근에 솔직히 좀 그거였어요. 그 뭐야, 슬럼프가 한번 세게 왔어요.
슬럼프가 세게 와, 세게 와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진짜 나는 피파를 왜 이렇게 못하냐라고 얘기했었는데 이 지금 이제 이번 거고
어.
바뀌었죠 이제. 바뀌, 아, 오늘 바뀌었죠.
바뀌었고 그 전에 딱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그때 하기 전에가 막 십 승 십 패인가 막 그랬었는데
맞아요.
야 근데
엄청났어.
승률이.
승률 뭐야? 존나 좋은데? 삼십일 승 십삼 패?
이게 저번 시즌이에요 이건. 이게 저번 시즌.
이건 제가 제가 알려드릴 때요 제가.
이거 이거 이거에서 이제 아마 넘어가 어
아 그래?
아, 그, 저, 전에 거 후반.
저거 후반기에 후반기예요.
왼,
후반기여서 이게 안 넘어가지네.
아 그 이거 후반기예요.
챔피언스 후반기.
아 옆으로 넘겨서.
아 아니야 맞죠. 이게 지금 안 보이는 거야. 오늘 바뀌어서 안 보이나 봐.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렇네.
아직 공식이 안 돌려가지고 안 보이나 봐요.
아 안 돌려서.
아.
어 근데 이때가 진짜 전성기였네 너. 이때 승률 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알려줬을 때.
이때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이건 판찍 누구 판찍 누구 이게 때가 진짜 좋았었네.
그러니까요. 봐봐요.
바르셀로나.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요.
어... 어떤 게 말이 안 돼요?
뭐가 말이 안 돼요?
그러게요. 제발 아시.
저, 조금만, 어, 생각, 생각을 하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발 아시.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온 게, 제, 아시다시피, 국기님은 아시는 게 제 계정이 좀 많게 해요.
제
아 망캐예요?
천조 이상 떠본 적이 없습니다,
왜 하필? <laughs>
맞아.
지금까지.
왜 하필?
<laughs> 진짜로.
근데 사실 그 망캐 치료사가 아, 망치가 바로 이 사람이에요.
네. 아, 아, 망.
아 망치.
이 사람 실린 망치야, 실린 망치.
아, 아 여러 의미에서 망치긴 한데
망캐 치료사라서 망치인데 남들은 뭔가 대국바 크기가 약간 망치 그 앞이랑 비슷하다 약간 그런 느낌을 했었는데 상당히 보이세요 진짜 망치 왜 망치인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가볍게 한번 가봅시다.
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좋습니다.
처음에 일단 느낌만 한번 쓱 보고 사 회 참여시 한번 가져야죠 이게.
네.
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백금을 가기 위해.
어, 에프씨로 사주시고, 사실 그것도 사야 돼요. 그 네 개, 열두 개 저거 남겨놨습니다, 저거.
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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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쿠폰도 있으니까 지금.
어 돈이 되네, 돈이 되네.
엠씨로 사주시고.
오.
그리고 또 출중할 어?
아 근데 그거 사지 마.
어, 이거요?
아니, 왜, 왜 아니면 왜냐면 지금 오십오 개로 충분히 백 개가 돼요.
그러니까요. 굳이 이게 먹을 수가 있는데 사, 주인공 사달래서 봤던 거긴 한데.
아. 아, 저는 사실 그 좀 되면은 그 크리스마스 이번에 그거 떴잖아요.
어떤 거?
그래서 그 미리 크리스마스인가?
어, 예, 예.
그거에서 두 바퀴를 생각해 보긴 했어요.
에이씨, 장난.
아이
두 바퀴는 안 돼요.
무조건 먹죠 이거. 잠시만요.
아, 아, 이러면 안 된가?
한 바퀴밖에 안 돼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에이 먹고 일단 먹어주고 가볍게.
어, 이러면은
근데 만약에 믹슈가 조금 이제 여기서 그게 있어. 믹슈가 만약에 여기서 좀 빠르게 여기서 빨리 먹어 원투에 되긴 하는.
뭐 원투만 이게 쭉 뛰면 돼 여기서.
에이.
아이 씨 에스에스만 뜨네 이게.
제 과금을, 추가 과금을 막아주시는 건가?
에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게 보여드릴게요. 오 잠깐만. 일 등 일 등 일 등 먹으면 되는 거니까.
오오오오.
두치님 근데 아직도 수침 쓸 줄 모르세요? 에이씨, 뭐 하세요 형님. 수침 어떻게 못 씁니까?
잘 써.
요새 그거 그거 하는 맛에 쓰잖아, 뿌꾸 형.
수십만 써요.
맞아. 네. 정확해.
수십만.
자, 일단 이 등 하나 먹은 다음에 요번에 일 등 먹으면 되는 거야, 여기서 깔끔하게. 승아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말라면서 뒤통수 한대.
벌써 스물두 개 섞고 있네.
오케이. 근데 싹 다 먹긴 했는데, 아, 가야지 이거는.
오.
한번 눌러줘봐.
어, 이거는 근데 창현아, 이게 A가 반이 나올 수 있어서 잘못하면 네 파스까지 될 수 있어.
키아코. 그거 저도 솔직히
C, B, C도 많이 나왔고. 근데 네가 알아서 해봐.
다 제일 싫어.
아, 뭐야. 야.
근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아, 근데 A가 세 개 남아서 이거 잘하면 진짜 이거 열일곱 개도 못 먹을 수 있긴 한데 이미 하나 샀으니까 그래. 샀으니까 가자.
와?
그건 맞아. 야, 돌려.
간다고.
어, 코코아. 그래, 되자.
또? 오, 오.
돌리는 게 맞아.
오.
<laughs> 표정이 되게 당황하신 표정이긴 한데. 와, 이게 원태 나오네.
원트가 아니지, 승환아.
아, 아,
너 지금 몇 번을 돌리고 거의 막트에서 먹은 건데 뭘 원트라고 표현하냐.
그래, 임마.
아, 아, 오케이.
야, 승환이 왜 이렇게 착하냐. 아,
아,
네 번 남았는데.
너 어디가 사기, 너 어디가 사기당했다. 어?
오케이.
이거 마지막 이거 의학 죽이게 하는 거야. 이거 너희들 야 이러면서 지금 잘 뜬 척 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으악 죽이게. 자, 일단 삼십팔 개까지 왔어요. 삼십팔 개까지. 일 등 한 번 뜨면 된다. 일 등 한 번만. 디디야 고맙다.
속임수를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일 등! 바로 먹었고요.
또 속아, 또 속아, 또 속았어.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잘 먹은 거 맞죠? 이러면 이제 주인공 이러면은 사십사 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성, 성 나가는 게 아직도 일 등 못 먹어. 아직도 저거 포인트를 못 먹은 거야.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주인공 여기서 이제 S만 우리가 하나만 먹어도 끝났어. 끝났어. 이러면은 우리가 포인트가 이제 사십오 개 끝났고 삼십오 개 한번 눌러보기.
잠깐만, 이제는 밑으로 내려가 봐. 삼십오 개 뭐 안 될 것 같아.
아, 좀 치열어.
어, 일단 내 생각에는 얘만, 얘만 가.
냅둘까요? 그치, 그치.
어, 다른 거 네가 건들면 네가 탐 맞는다.
오.
요거 한번 교환해주고요. 치열업 하지 말고.
근데 초반에처럼 할만한데.
오늘이 딱 나 cheer up 할만해. 진짜 치얼업은.
그렇죠. 일단 저거 싹 다 하고.
스코 하나 또 필요하니까.
네.
스쿠는 많으세요. 스쿠는 지금 남아서 한 이천 장 있으시대.
예.
팀가를 못하고 계셔서.
아이콘 로드를 두 바퀴를 안 박았거든요.
아유,
예, 두 바퀴.
<laughs> 사실.
나, 나 같은 날 또 있구나, 여기에.
정말 <laughs>
<laughs> 어...
어, 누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 존망했네.
아, 그런 거였어요?
근데 막걸리 아직 존망까지는 아닙니다. 예, 막걸리 이제 본인 계정에서 아마 저희가 진짜 잘 띄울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오십오 개가 있었는데 또 포인트 남아있잖아, 지금 우리가 돌릴 수 있는 게 남아있어가지고.
맞죠.
저는 이제 제가 여기까지. 이제 나머지는 우리 큰형이
뭐야?
자, 믹슈님, 선생님으로서 선생님이 계시니까 선생님한테 한번 은혜, 스승의 은혜 모르세요?
토스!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습니다.
게임 혼자 하긴 했는데. 가볼게요.
아니야, 치열하면 돼, 뭐.
잘해야 되세요.
아, 치아라고 근데 여기서 상자 뜨면 좋기는 해. 저, 저 triple S 상자 뜨면 좋아서. 그치, 그치. 상자 뜨고, 하나에서 비피 두 개.
자, 일단 일 번 망.
액땜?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나쁘지 않게 뜬 거야 지금. 이십팔 조면은 이십 조다.
이십 조와 팔 조. 어, 이거는 피용타.
이십 조. 피용타.
아, 아.
이게 기분이 나쁘지? 기분이 너무 나쁘긴 한데.
그러니까 욕, 난 욕인 줄 알았어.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야, 맨 위에 올려봐.
이거 안 되고.
맨 위에. 딱 일 번 이거 띄워.
이것도 끝나.
이거 빡이 좋아, 빡이.
어, 이거 띄워.
아, 이게 좋아요?
일 번 이거 띄워.
이거 뛰어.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막,
조,
다른 거 보지 말고 일 번 띄워.
조교야, 뭐야.
아니, 아니, 뭐 자판기예요?
<laughs> 왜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아까 치어럽이 피용타였잖아.
아, 비용따여서 이거 아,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이거 보여드린 다음에 전 나가서 두 개를 묶을 겁니다.
와? 못 가.
예, 묶어가지고.
묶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게 뭐?
자, 요거 하나 받치고 위에 하나 좋은 거 띄우면 되는 거니까.
네.
맞잖아.
비피만 띄우지 말아주세요. 보는 사람 생각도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초인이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보고 계시네. 감사합니다. 아. 자, 저희분 뒤에서 좀 한숨 한번 쉬셨는데 맨유 백금 사러 가자 여기서.
어? 비피 떴다.
어, 비피.
아니, 비피.
어, 너 못 가겠다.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전에 아이콘 모먼트 호돈 형님을 조리돌림 하더라고.
잠깐만. 아, 비피는 아, 오늘 딱, 야, 오늘 딱 비피 너까지 딱 두 번이긴 한데 잠깐만.
비피 띄우지 말랬더니 막 아까 꼽주더니 진짜 비피 띄워놓고서 이거 뭐 어떻게.
근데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제제이.
그거 알아야 돼. 끝나지 않았어. 혹시나 천조 이상 뜨면은 선수 팩보다 훨씬 나아. 일단 얘 같이 갈게요. 스페인에서 라울, 우리 형.
부트라게뇨 아니야?
어, 부트라네.
아직까지도 선수를 못 외우고 하는 거는 진짜 비용 아니야 이거 진짜.
네. 라, 저기 라울 없니?
이거는
혹시? 라울 없니?
스트라이커로 나온다고.
맞다고 하네요. 근데 씨에프 나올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아, 근데 여기서
가서 확인해봐. 가서 확인해보라고.
아, 예.
확인해보라 라울.
그제 뭐 확인합니까? 그제 확인을 해요.
네, 재미는 없지만 일단은 감동이라도 채워주시면은 확실히 네.
아, 크리스마스 노래가 나오고 있네. 야, 여기서 하필은 왜 네가 이런 시간 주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몰라.
아,
혹시 몰라 한번 들어가봐. 팔백 조. 약 한 구백 조 정도 떠서 간 거라서 이게
아, 제제이야.
아, 살짝 제어 까먹이긴 한데 이게
역시 스트리머 여러분 중에 좀 저한테 배우고 싶으신 분 한 자리가 방금 비었습니다.
불행 중에 다행이긴 한데. 아, 에프에이가 됐구나. 나도 어, 잠깐만.
네.
승환님, 제가 배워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 지금 보세요.
어, 잠깐만. 에프에이가 돼버렸네.
이렇게 스승의 은혜를 모르는 놈은 제가 볼 때 제자로 거둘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거
Farewell, 믹슈.
그 영화 스승의 은혜라는 영화 한번 보십시오. 결국에 어떻게 하는지
그건 그건 공포 영화야.
위험한, 위험한 거 아니에요?
공포 영화야. 맞아.
그거 꼭 한번 보시고 믹슈님을 절대 제자로 어, 받아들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토끼 맞습니다. 예, 그 토끼.
<laughs> 믹슈님.
아, 아, 주인공 여기 계셨구나.
어, 진짜 오늘, 오늘을 위해서 지금 두 달 동안
붙었네.
두 달을 얘는, 얘 지금 에프씨 두 달 동안 모은 거야 이거.
꾹 참고 지금
어, 대회 중 아니셨나 그때는? 대회 중이었어.
두 달 전에 떨어졌어요.
그때부터 모았다고.
아, 떨어진 후부터 맞구나 이거를.
그래.
아, 굉장히 좀 오래됐구나 그게. 아, 주인공 죄송합니다.
아, 나 이런 병가세 진짜 얘는 진짜. 아니 지 동생 거를 왜 이렇게.
아, 비피가 뜨냐 여기서. 아, 많이 아쉽다 이거. 아, 이거 정말 천이백 점 한번 주지 이거.
십일 카 혹시 그래도 반데르사르랑 또 살 수 있는 거 한번 좀 찾아보고. 유티 그거 얼마?
팔백 조면은
아, 유티 슈슈 얼마야?
제가 원래 그 박지성을 살라 했어요, 십일 카를.
아, 유티
근데 이제 못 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전 딱 예상 금액으로 해서 박지성을 살려
아이고.
딱이었는데
했는데,
근데 또 이거랑 그 다음에 아까 그 시, 얼마 남은 거 있잖아. 그거랑 해서 돌리시면 아마 살 수 있을 겁니다.
포인트가 좀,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예, 포인트가 좀 남은 거에다가.
일단 여기는 안 찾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저,
아니 그거는 저희가 안 해드리고 그거는
예, 어디가
저 뒷방도 가면 안 돼요, 근데.
벨로드한테 가세요. 벨로드.
네네.
밸런스 해줄 수 있어.
저, 저 뒷방도 안 돼요.
아니면 금강신.
저, 아,
아, 아니면은 캐시 좀 더 모아가지고 한 바퀴를 더 준비해 오겠습니다.
아 그래요, 맞아. 그게 예, 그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분 이제 저 가셔서 밥 식사 좀 하세요.
네.
저희가 예, 맛있는 거 좀 해드릴 테니까.
에이, 식사하자.
입맛이 살짝 떨어져가지고 저, 예.
아니 그래도 왜냐 이분은 입맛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또 먹으면 또 달라지긴 해요 또. 예.
아, 지금 무참하는 게 너무 꼴 받아가지고 지금.
아, 군침 싹 도네.
<laughs> 아, 진짜.
와.
아, 씨, 팔백 점 뭐야 이거.
예, 혹시나 드시다가 저희가 혹시 선수 리뷰 하나 들어오면 중간에
혹시나 중간에.
아, 오, 오 분 대기.
예,
예, 혹시나
아,
중간에.
드시다가 왜냐면 예,
인력사무소 봐야죠, 여기.
예.
이니에스타나 또띠가 들어올 수 있어서. 예, 예.
알겠습니다.
그동안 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잠깐 드시고 계세요.
빼, 빼, 해요.
하필 주인분 모셨을 때 안 떴네 이게. 아, 지가
하, 믹슈님.
여기 박지성도 못 산다고? 진짜?
지성이 무조건 살 줄 알았는데 이거. 아, 말하면.
아니 내가 박지성 살 수 있게 좀 아, 어떻게 좀 도움을 좀 줘야 되는데.
아, 네.
잠깐만, 지성이 형 한 이백 조 삼백 조 차이 나는데 지금 방문 뭐 있지 당이라?
아, 이게 안 되네. 그러니까 뭐 하, 근데 하한가에도 못 줘. 돈이 없, 안 돼서. 어우, 어, 너무 아픈데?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믹슈님은 웃음이 혹시 나오세요?
네. 아니요, 이게 그래도 이게 울 수는 없으니까 이게 많이 아쉽기는 한데.
믹슈님 아이디 비번이
제가 해볼까요?
잘 되네요.
네, 세 번째. 아니, 배경화면 그런가?
네가 조금만 잘했으면 되는 건데 왜 그랬어 나에나.
<laughs> 아니, 본인이 틀린 건데.
아우 정말 씨. 네, 리뷰 다시 보기 끊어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어떻게 비피가 뜨냐. 그거는 저기서 찾기 힘들지 않을까요, 형님? 왜 또 장터는 아니어가지고.
다시 보기 끊어놨습니다. 즐라탄 리뷰 확인해 보십시오. 자, 슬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주인분 거는 뭐지? 빠찌코를 아, 이미 받아놓으신 거구나. 주인분은 빠찌코 상자를 이미 받아놓으셨네.
네, 형님 오늘 나온 거 유튜브 올려놨습니다, 형님.
네.
확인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아, 일단은 뭐 우리 막걸린 거 가시기 전에 아, 요거까지 일단 모두 해드리고 저희가 차후 진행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예. 아, 당연하죠. 쭉쭉 해드린 다음에. 좋습니다.
이번 모먼트 플러스 이 돼서 나온 거 아닙니다.
일월
예, 이건 일월달에 토니크로스 리뷰 혹시 상준님 떴어요, 혹시 형님?
있어야 하는데 이게 없으니까 지금 임대팩을 주는 거는 즐라탄이 끝이야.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저희가 할 수 있어요. 없는 거는 못하니까.
음.
이파리망 부모님 감사합니다. 마스터의 키는 어찌 사용하는 건가요?
이거 저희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쭉 지금 달리고 있어가지고 이게 미니로 한번 나온 거라서 비피 먼저 가보자. 자, 이십 초. 아, 이번 거는 그냥 모으는 게 끝이야. 아, 저번과 다르구나.
자, 한번 가보자, 상일아.
예, 알겠습니다. 주인분 일단 마일리지 좀 오픈 좀 할게요.
자, 가보자, 상일아. 아, 자, 일단은 가볍게 더용이, 아, 천백구십 조에 더용.
뒤봐. 프랭키 더형, 까이오 형이까지. 네. 금강수 개념이 별거 없구나.
아, cheer up 있다.
아, 알고 있습니다.
놓치지 말아라. Cheer up 은근 놓치고 하는 경우 있더라.
예. 어, cheer up. 요거 한번 생각보다 한번 triple S? 일단 S가 한번 떠줬고요.
음,
혹시 모르니까 얘 좀 놔뒀다가 좀 이따 한번 가겠습니다, 주인분. 저는 지금 요거 재물 하나 맞춘 다음에 상자 바로 가겠습니다.
유티 박지성 오늘 뽑았는데 승환님 방송 계시면 하한가에 드릴게요. 와, 매력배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방송 언제 키지?
와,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자, 로열 코코아 상자에서 아, 딱 이 위쪽 라인 딱 두 번째 줄까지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세 번째 줄을 가면 안 돼. 두 번째 줄 안에서 우리가 여기서 커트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십 카 이런 거 뜨면서 아,
어? 어, 근데 상현이 이건 존나 잘한 것 같은데?
육십이어가지고 이거는
아니 근데 왜냐면 이게 육십이 아니라 이거 아까 확률 되게 낮았어, 팩 확률 자체가.
맞아 맞아 맞아. 탑백 육십이 나쁘지 않은 건데 이게 아까 또 승환이 거에서 비피 한번 떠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승환이 거는 이미 잊어야지 상현이 어떻게 하냐. 어, 승환이 건 있고 다른 거보다 여기서 잘해드리면은 승환이도 좋아할 거야.
아, 좋네요.
왜냐면은 예예예 예.
에이. 자, 일단은 재료 하나 맞춰서요.
잠시만. 빛이
나 저, 나 잘못 본 거 아니지? 나 잘못 본 거 아니지?
어, 섭외 요청이 하나 왔는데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서 또 왔네. 여기 피씨방 덕후로 나왔어.
그 피씨방인데요. 저 작가님, 그 피씨방이에요. 저 저번 주인가 나왔던 그 피씨방입니다.
<laughs> 이번에 어디로 왔는지 알아?
어디로요?
텐키님으로 왔어.
두치와 뿌꾸가 탱키가 동일인지 모르시나 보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할 수 있지.
예.
우리가 그 피씨방에서 먹방한 거 보고 나서 하신 것 같아. 왜냐면 거기에 뿌꾸님 피씨방에 나오거든. 뿌꾸님 피씨방이라고.
텐키로.
아,
아, 존나 웃기네.
이파리만 부모님 감사합니다. 줄리엔강 영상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줄리마 형님이 뿌꾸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게 확률 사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신 거야?
아, 자, 탱키님 섭외하고 싶다고.
아 그러네. 진짜 탱키님이네. 피씨방 덕후. 씨.
작가님이. 자, 야, 상일아.
자, 웃고 떠드는 사이에 우리는 이제 메인 왔습니다.
이거 사 점 팔 퍼센트 거 알지?
거의 그러니까 오 퍼센트도 안 되네요. 차마 이게.
자, 백 퍼센트 확률로 다른 선수 팩들 확률이 지금 더 훨씬 높아. 어, 네가 <laughs> 개인적으로 여기서 진짜 잘했어.
네. 탱키님이에요? <laughs>
아, 그만 쳐.
아, 예, 알겠습니다.
새끼는 그냥 웃어주니까, 씨.
아, 이게 왜냐면 이게 너무 막 무겁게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안 뜨더라고. 원래 즐기는 자가 못 이기는 거야. 그냥 즐겨봐, 여러분들. 예, 이거 한번 즐겨보면은 오히려 잘 뜬단 말이지, 이거. 시우다! 브라질! 쌤백이면 루시우?
루시우시가, 어?
이천조!
이천이백 조인데, 이거? 어, 떨어지긴 했지만, 근데 이건 괜찮지.
천, 아, 좀 떨어졌네. 아, 이천조면은 뭐, 여러분들. 빠진 거에도 <laughs> 굉장히 잘 뜬 거니까.
어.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이천이백 조였다가 지금 아마 하나 거래돼서 떨어졌을 거야.
예. 그렇죠, 저, 저.
그 외에는 이거는 잘 먹은 겁니다. 예.
맞습니다. 저 쓰고 있는 게 좀 가격이 떨어졌네요. 어.
아, 아, 상에 쓰고 계세요?
그죠, 저 이거 쓰고 있죠?
그럼 이적시 한번 보세요.
괜히 무섭네. 어. 아, 어, 주인분 올랐습니다. 이천백팔십 조에 팔립니다.
오, 아니 뭐야, 괜찮네 여러분들 이거는.
그리고 주인분 팀이 뭐야? 잉글랜드 베컴이야? 와! 잉글랜드 베컴 팀이다.
에이, 이거면은 여러분들. 어, 근데 백금 좀 전에 백금 계정에서 안 떴고 지금 백금 계정에서 잘 떴네.
잘 떴고, 그죠?
백금 vs 백금.
어.
그러니까 백금을 이렇게 맞춰야 잘 뜬다는 거야.
아, 완전 완벽하게 어설프게 말고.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예, 의대노 형님 어떤 걸 형님? 예, 어떤 거 봐드릴까요?
어이구, 승원님이 들어오셨네. 식사하셨어요?
아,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 승환님 지금 그 지성이 형 십일 카 주인분이 연락 오셔서 좀 하한가에 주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맞아요.
어떻게든 이백 조만 모아보세요.
예, 조금만요.
예, 조금만 모으면 아마 아, 될 것 같아서. 예, 매력묘님이시거든요. 예, 예, 다행히.
왜냐 아까 나왔던 포인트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정말 불행 중 어떻게 보면 다행이긴 하네. 예. 그 선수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본인이 들어갈 자리에 선수를 파시면 됩니다.
그쵸.
야, 근데 이천 점은 존나 잘 뜬 거잖아.
맞아요.
솔직히.
예. 말도 안 되는 뜬 거긴 하지.
아니, 화트친코에서 이게 개인적으로
십 카 좋네.
내가 말했잖아. 저 팩 이상이라. 내가 말했던 팩 중에 여기 뭐 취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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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취했어? 진짜 아프게 죽겠네. 취했다. 왜 그러는 거야?
주인분 팀도 주인분은 어 잠깐만, 주인분이 신청한 팩이 요걸 신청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주인분 딱 은카 남은 게 은베모랑 세슈코네. 와 잠깐만, 이거 뽑으면은 그러니까 둘 중 하나만 나오면 되긴 하거든요 일단.
야, 진짜 이건 상이라 둘 중에 하나만 띄워. 어, 근데 아니면은 그냥 세시크 띄우거나 아니면은 이것도 돼, 상이라. 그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일디지를 띄워서 팔고 은배보로 사도 돼.
일디즈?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맞긴 해.
그럼 돈이 남잖아.
맞지 맞지.
어.
그것도 가능한 방법이어가지고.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네가 원하는 거를 또 어, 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생각해보면 은베모로 뛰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은베모는 조금 어쨌든 가격상으로는 좀 약하니까.
그래요, 그래요.
음.
자,
어? 민규 형 톱? 잠깐, 우리나라의 주민규 선수까지. 민규 형 한번 싹 대전의 민규 형.
주민규! 야, 주민규 형 이번에 이십오 케이비 양발.
테디 공일오님 감사합니다. 루시오 계정 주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이구, 우리 형님, 예, 형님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예.
더 잘해주고 싶었는데 형님 죄송합니다.
어, 루시오 더 잘하고 싶었는데. 자, 주인분 거 한번 둘 중 하나 진짜 일단 그래도 우리 세슈코나 그런 거 비싼 거 한번 뜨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발 세슈코.
세시고 뜨면 주인이 그냥 바로 주전으로 올라간다.
어? 소보 비싸.
소보슬라이!
소보 비싸 이거.
소보슬라이!
이거 얼마야 지금?
소보슬라이!
천조.
테디 공이일오님 감사합니다. 낮에 네 개는 망했었는데 다시 보기 보니 뿌꾸형이.
자, 일단은 소보슬라이가 나오면서 천이십 세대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금액이 어, 나왔고요.
네. 천이십.
일단 우리 주인님 거를 정리를 했을 때 천백 조에 이제 한번 팔고 그 다음에 이 은메모를 사도 돈이 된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마 하한가로 보셨던 거 아니죠?
평균가가 천이십.
아, 아니 누가 아까 뭐 저기 하한가 쌓여있다 해가지고 혹시나 그것 때문에 보시는 줄 알고 혹시나 또 에, 혹시나.
<laughs>
삼대 형님 이거 팔면 뭐 세슈코 좀 남는 돈 해가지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가능할 것 같아요 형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처맞을 짓을 많이 하신다.
피해의식 당연히 있죠.
매너변호신님 감사합니다. 메뉴 선수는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아유
아, 예, 감사합니다.
티읕.
고맙습니다.
상일님 왜 그러세요?
예.
왜 제가 뭘 이렇게 잘못했다고 저한테만 지랄이세요? 제가 분명히
평소에 하는 걸 생각해보세요. 누가 갑자기 갑자기 뭐 아우 되게 스무스하게 평소에 이거 안 보시다 갑자기 보면으로 들어왔는지 이유는 에.
아니 그냥 천조에 거래가 된다니까. <laughs> 진짜.
혹시나 에.